시인 이종형. 시인이라는 가난한 이름 하나 얻기까지 나도 얼마나 많은 날들을 상념 속에 방황하며 괴로워야 했었던가. 피어나는 꽃 한 송이조차 다 노래하지 못해 얼마나 깊은 절망에 빠져야 했었던가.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나뭇잎이 피고 질 때마다 빗줄기는 그 빛에 물들어 시도 되고 노래도 되고 탄식도 되는 것을. 가슴에 느껴지는 아픔만큼 노래하지 못하는 내 입술을 얼마나 고독해 했던가. 꽃이 피면 피는 대로, 낙엽이 지면 지는 대로 생명은 그 몸짓만으로도 아름다운데 내가 나무를 나무라고밖에 말하지 못하고 꽃을 꽃이라고밖에 말하지 못하는 지금, 아프면 아픈 대로, 낙엽이 지면 낙엽이 되어 너의 빛깔로 물들 수 있는 노래이고 싶다. 가식과 미사의 어구가 필요 없이 그저 있음으로 아름다운 시이고 싶다. 나는 내가 되고 싶다. 창백한 내 입술에 피어나는 꽃처럼 피를 돌게 할 수 있는 너의 언어를 가르쳐다오. 하나의 몸짓만으로도 모든 것을 통할 수 있는 아기의 울음 같은 너의 언어를 배우고 나는 그 빛과 향기에 젖어 하나의 숨결로 너의 가슴에 잠들고 싶다.